안녕하세요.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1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구속을 우리가 어떻게 참여하게 됩니까? 그래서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신다고 나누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적용시켜 주십니까? 그 답으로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고 유효하게 부르시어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신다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세하게 다룬 것이 바로 유효한 부르심, 효과적인 부르심입니다. 네 가지로 드러나는데 먼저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 깨달아 회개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깨우쳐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우리의 의지를 새롭게 하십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와 주로 영접하게 하십니다. 오늘은 이러한 유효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얻게 되는 유익에 대해서 나누게 됩니다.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유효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금생에 의롭다 하심과 양자됨과 거룩하게 하심을 받습니다. 또한 금생에 그것들에 수반되거나 또는 거기서 나오는 여러 가지 유익들을 함께 얻게 됩니다. 세 가지 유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의롭다 하심, 두 번째는 양자됨, 세 번째는 거룩하게 하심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의롭다 하심이란 무엇입니까? 우리 답을 천천히 읽겠습니다. 의롭다 하심이란 하나님께서 거저 주신 은혜의 행위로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보시고 받아주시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받아들인 그리스도의 의 때문입니다. 아멘. 이것은 우리의 구원의 기초가 되는 문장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구속에 참여했고 그리스도로 받는 유익, 그것은 첫 번째는 바로 의롭다 하심, 곧 칭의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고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기에 우리의 죄가 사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칭의입니다. 그림으로 좀 살펴보면 우리의 죄가 예수님으로 향하게 됐고요. 예수님이 그 죄를 담당하셨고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에게로 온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의롭다 하심 칭의입니다. 이건 법적 용어입니다. 우리가 의로운 존재가 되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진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에 우리한테 이제 너는 죄가 없다고 해주신 거죠. 그 죄가 없다 하시면 바로 이 원죄입니다. 우리의 죄책, 우리가 태어나면서 가지게 되는 이 유죄가, 이 상태가 바로 풀려버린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이 유죄로 얻을 수밖에 없게 되는 사망과 죄의 법에서 해방됨을 뜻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의로운 존재가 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16절 이것을 더 잘 표현하는데요. 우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함을 얻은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그 믿음을 누가 일으켜 주신 것이냐면 바로 성령님께서 일으켜 주신 것이죠. 그 은혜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습니다. 우리에게서 죄가 보이지 않기에, 우리에게서 죄책이 있지 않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방금도 제가 강조드린 것처럼 우리가 의로운 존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앞으로 하는 어떤 행동도 죄가 아니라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착각한 사람들이 바로 고린도 교인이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들이 구원받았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그런데 좀 잘못 받아들여서 완전하게 구원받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하는 행동들은 이제 죄가 아니라고 여겼어요. 막 살았습니다. 하면 안 되는 행동들, 해서는 안 되는 생각들, 말들을 정말 자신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슴 아파하시고 바울을 통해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시고 회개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우리는 의로운 존재가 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행위로 구원받은 것은 아니지만 구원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동을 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이것이 왜 무서운 표현이냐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존재한 적이 없다, 존재한 적이 없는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존재한 적이 없는 믿음이라면 그는 칭의를 받은 사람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내가 의롭다함을 여김 받았지만 나는 여전히 죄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제34문입니다. 양자됨이란 무엇입니까? 양자됨이란 하나님께서 거저주신 은혜의 행위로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수요 가운데 들게 하시고 자녀의 모든 특권을 누리게 하시는 것을 말합니다. 자, 칭의는 근본적인 우리 구원의 복이라면 이 양자됨은 최상의 복을 의미합니다. 칭의는 법적 용어입니다. 근데 양자됨은요, 우리의 관계가 새로워짐을 이야기하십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보면 곧 그 이름을 믿는 자, 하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 15절에 보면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됐다고 하셨습니다. 놀랍습니다. 우리의 죄가 사함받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우리의 죄가 없다고 말씀하시는, 너희가 더 이상 죄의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그 무죄 선언만으로도 충분한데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신 것입니다. 고대 세계의 입양제도를 살펴보면 이것이 더 가슴에 와닿습니다. 제가 이걸 너무나 자신 있게 로마 시대라고 표현해놨어요. 여러분 교재에 고대 세계라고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대 세계의 입양제도는 이러했습니다. 부유한 사람이 자식을 입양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입양한 이유는 자신이 지위도 높고 가진 것도 많은데 자녀가 없어 물려줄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공고를 냅니다. 그러면 능력 있고 때로는 좀 더 인물도 좋고 어떤 일들을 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와서요, 일종의 이런 콘테스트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능력이 되고 인물이 좋은 사람들을 뽑아서 자신의 양자로 삼아 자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것을 물려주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맞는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을 많이 했던 사람들도 아니었죠. 그런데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우리를 양자 삼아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3장 1절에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는지 보라고 합니다. 이 하나님의 양자됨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요, 그것을 끝내지 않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존 웨슬리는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나의 경탄은 어디서 시작될까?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를 갈망할까? 종이 죽음과 죄로부터 구속받았고 타다 남은 나무가 영원한 불에서 건져졌네. 내가 어떻게 승리의 찬가를 부를까? 나의 위대한 구원자를 찬양할까? 오, 그 선하심을 어찌 다 말할까? 아버지, 당신은 내게 무엇을 보이셨나이까? 진노와 지옥의 자식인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 불리다니.
이제 내 죄가 용서받은 것을 아노라. 천국을 미리 맛보는 복을 누리는 것을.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존 웨슬리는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칭의 가지고는 우리가 구원받았는지를 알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나 이 양자됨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유효하게 부르심을 받았는지를 누리게 되는 것이 바로 이 양자됨입니다. 자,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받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어야 되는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 받고 양자가 되어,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누리게 됩니다. 이것이 특권이죠. 두 번째는 하늘나라 가족이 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 가족이 된 것입니다. 다른 이들과 우리 가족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세 번째 특권은 예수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상속자가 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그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 영광을 받게 됩니다. 아멘. 영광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고난도 함께 그래서 이 땅에서 받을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원의 확신이 있게 되고요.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됩니다. 자녀가 아닌데 어떻게 기도합니까? 자녀가 아닌 이야기를 누가 들어줍니까? 우리가 아버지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우리의 소원을 말합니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이유, 그 확신이 생긴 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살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런 것들을 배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배운 것 잘 기억하시면 우리가 어떤 사랑을 받고 있는지 감동을 누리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생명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의로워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지 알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러한 은혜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으며 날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